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병원 영양팀에서 일하고 있는 임상영양사입니다. 제가 보니까 네 분이 거의 헬스 이상이고 전통적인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귀하신 몸과 함께 생활 습관을 180도 바꿔볼 차례. 먼저 식습관.
나트륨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혈압하고 관련이 있는 거는 나트륨이에요. 그 세계보건기구라는 데서는 하루에 5g 정도의 소금을 드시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고혈압 진료 지침에서는 하루에 6g 정도의 소금을 드시라고 해요. 요게 5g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하루 종일 요거 하나 또는 요거까지 이렇게. 이거 뭐 같으세요?
카레.
카레? 머스타드 소스?
머스타드. 네. 그래서 머스타드 요만큼하고 소금 1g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케찹.
하루 5g 소금 섭취 권장량을 지키는 데 가장 방해가 되는 주범은 바로 양념. 왼쪽부터 머스타드, 케찹, 고추장, 된장, 청국장, 간장까지. 요만큼만 사용해도 소금 1g을 섭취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소스 종류, 그다음에 장 이런 것들은 양을 제한해서 써야겠구나 라고 하는데 평소의 절반 정도, 평소 내가 쓰던 거에 절반 정도까지만 줄여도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국그릇을 좀 작은 걸로 사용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요거는 한 일반적인 국대접 좀 큰 거고요. 이게 지름이 15cm래요. 근데 요거를 지름을 1cm만 줄여서 14cm로 국그릇 사이즈만 1cm만 줄여도 소금 1g 정도를 줄여서 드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요런 탕 종류, 찌개 종류는 가능하면 안 드시면 더 좋고, 드시게 되면 국물을 좀 남기세요, 많이.
국물 없이 못 사는 분들 많으시죠? 소금 5g이 나트륨으로 2000mg이니까 웬만한 국물 음식 한 그릇만 먹어도 나트륨 하루 권장량을 훌쩍 초과합니다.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먹어야겠네요. 짠맛에 길들여진 입맛을 바꾸는 14일. 영희님은 이 방법으로 양념 섭취를 절반으로 줄였는데요.
계량 따로 안 해요. 대신 물을 좀 많이 넣으려고 하죠. 예전보다. 그리고 요거는 계량을 해야 돼요.
바로 간장에 물을 섞어서 염도를 줄이는 방법.
요게 이제 드레싱이에요.
저는 집에서 양념간장 만들 때 기본적으로 물하고 간장을 반반 정도 해요. 그래서 그냥 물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드실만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서 그 외에 이제 다른 갖은 양념을 좀 넣으시면 되죠. 마늘이나 뭐 이런 거 다져가지고. 샐러드 드레싱도 뿌려가지고 드시기보다는 옆에 놓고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훨씬 더 소스를 통해서 드시는 염분량을 줄여서 드실 수 있습니다.
무침 요리, 볶음 요리, 샐러드를 먹을 때도 양념을 미리 하지 않고 저염 양념 간장을 조금씩 찍어 먹습니다. 일명 부먹보다는 찍먹이 나트륨 줄이는 데 유리하기 때문이죠.
슴슴하니 좋네.
맛은 어떨까요?
맛있지? 대충 만들었어.
과거 고혈압 가족력에도 불구하고 짭짤한 맛을 즐겼던 병희님. 짠맛이 주는 즐거움을 포기하고 나니 슴슴하고 고소한 새로운 맛의 세계가 열렸습니다. 간장에 물을 섞고 찍어 먹어도 이제 맛이 느껴집니다. 간이 약해지니 밥도 적게 먹게 되죠.
제가 100번을 얘기해도 예, 잘 안 바뀌었었거든요.
안 바뀌거든요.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 얘기하고 이제 <laughs> 피디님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좀 바뀌는 거 보니까.
의사 면허 따고 와서 얘기해요. <laughs> 근데 향후 5년 내에 심혈관계 질환, 뇌 뭐 질환 그 들은 게 있어서 그 향후 5년만 생각나는 거예요. 아, 안 되지, 아직은 안 되지. 그래서 조금 맛없더라도 먹자, 이렇게 먹자.
소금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건 소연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금 1g을 아예 눈앞에 붙여놓으셨네요.
그냥 가급적이면은 이만큼에 맞춰서 넣으면 하루에 모든 음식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이거 이 양을 넣고 국을 끓였어도 이거 한 번에 다 먹지는 않으니까.
라면보다 2배 이상 짰던 소연님표 된장국 기억하시죠?
이제 된장을 예전에는 이렇게 한 스푼 넣었잖아요, 제가. 근데 이제는 좀 방법이 달라져서 이 수저로,
작은 수저로.
예, 수저를 바꿨어요. 먹는 것도 이 수저로. 전에는 이 수저를 <laughs> 사용해서 간도 맞추고 그냥 눈대중으로 된장도 넣고 막 그랬어요.
제 눈에는 바뀐 수저도 비슷해 보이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근데 어머님, 제가 봤을 때 어머님 방금 넣은 거 짤 것 같은데?
네. 된장? 이제 다 됐을 때 보자고요.
과연 소연님이 슴슴하게 끓였다는 된장국의 염도는 얼마일까요? 1.0.
지난번보다는 덜 짜게 하긴 하셨네. 근데 아직도 1.0이에요, 어머님.
그래요.
물 더 넣으시게요?
네. 저는 엄청 줄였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차이가 나네요. 별 차이가 없네요.
결국 물을 2배 이상 늘렸는데요. 다시 염도를 재봤습니다. 된장국의 권장 염도보다 조금 낮은 0.4.
어떠세요? 솔직히.
싱겁긴 하는데 입안에 뭐 자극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짜게 드시는 것 같은데?
글쎄, 나름대로 줄인다고 줄였는데
평생 길들여진 입맛을 하루아침에 바꾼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소연님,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쉽진 않아요. 오늘 많이 깨달았어요. 오늘 그 국물 실제로 제가 했던 거는 짠기가 조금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물을 또 반을 부어가지고 그나마 그 농도를 맞췄다는 게 그냥 아기들 먹는 음식으로 <laughs> 돌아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류 코너 앞에서 걸음을 멈춘 승희님과 재영님.
이것도 좀 삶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비계가 있어.
아,
그냥 우리 먹어.
그래.
늘 배달 음식과 가공식품으로 식사를 해결하던 부부에겐 장 보는 것도 하나의 도전입니다.
그냥 섞어서 담으면 되나?
응. 상추랑 그거랑 가격 똑같으니까 기왕이면,
이렇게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두 분은 체중을 줄이기 위해 건강한 다이어트 중인데요. 단백질 덩어리 두부로 만들어 포만감은 높이고 칼로리는 낮춘 두부 강된장입니다. 이번엔 고혈압 진단을 받은 두 분도 나트륨 조절이 필수.
맞나? 많은 것 같아.
되게 조금인데요?
네, 이 정도만 넣어도 향도 나고 맛도 좀 나고 이게 딱 넣었을 땐 색깔도 안 나고 표가 안 나는데 그때 먹어보니까 염도가 제법 됐던 것 같아요. 엄청 짰던 것 같아요.
이번엔 된장 반에 반 스푼. 무슨 맛이 날까 싶은데요.
간 봐봐라, 괜찮나? 싱겁냐? 그때 너무 짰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응.
아니, 밥이 그게 다예요?
이 밥 공기가 아니라 국그릇에다가 한 그릇 먹고 또 그것도 약간 허전하면 더 먹고 이랬는데 이제는 밥그릇에 3분의 1에서 2 정도 해가지고 먹어요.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기되 생채소를 충분히 먹어서 포만감을 높이는 식단. 쌈장 대신 으깬 두부 강된장으로 염도까지 확 줄였습니다.
당귀 진짜 잘 샀다.
당귀 맛있어.
입이 즐거운 음식이 아닌 몸을 위한 밥상을 맛보고 있는 부부.
먹는 양 3분의 1로 줄이라고 했을 때 3분의 1 먹고 사람 살아? 막 이 생각했거든. 근데 실제로 채소랑 같이 먹고 이러니까 배도 부르고 한 숟가락 딱 떴을 때 입에 딱 들어가면 생각보다 그 밥 양이 많게 느껴져가지고.
식사량이나 이런 거는 뭐 괜찮으세요? 어떠세요?
확실히 이렇게 먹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이전에 너무 많이 먹었구나?
음.
아침이 개운해요.
아침이 너무 행복해. 아침에 화장실 갈 때 너무 좋고요, 일단. 그리고 간헐적으로 좀 많이 헛헛한 게 찾아와서 그럴 때는 오이나 파프리카 이런 거 좀 먹고 아니면 이제 밥 먹을 때 채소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아예 포만감을 늘려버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게 되면 혈압이 높아지니까 운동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직후에는 바로 혈압이 이제 상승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운동을 꾸준하게 이제 정기적으로 하게 되면 평균적인 우리 혈압이 이제 감소가 하게 되거든요. 추가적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그와 플러스로 또 주 한 2회 이상의 그런 근력 운동을 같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연세대학교의 운동의학 및 재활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박동혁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 <laughs> 네, 오늘은 저랑 같이 이제 운동을 좀 해볼 건데요. 배랑 엉덩이를 같이 쓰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걸 균형 잡기 동작이라고 저희는 명칭을 하고 있는데, 균형 잡기 동작을 할 때, 자, 이렇게 네발 기기 자세라고 해서 해요. 손과 다리로 이렇게 책상 모양을 만들었다 해서 네발 기기 자세인데요. 자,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up! 배 힘 들어가요? 오케이. 그 다음에 후 내쉬고. 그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뻗어보세요. 쭉 뻗어보세요. 그렇지. 뒤로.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왼손을 뻗어보세요. 그렇죠? 뻗으세요. 그렇지. 자, 5초간 버텨볼게요. 5, 4, 3, 2, 1, 후 내리시고. 오, 좋은데요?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배와 엉덩이 힘을 같이 계속 쓰는 겁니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근육 강화 운동인데요. 엎드려 두 손바닥을 바닥으로 힘껏 밀면서 등이 평평해지도록 만듭니다. 한쪽 다리를 멀리 뒤쪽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반대쪽 팔도 앞으로 뻗어주는 거죠. 이렇게 균형을 유지하며 10초간 자세를 유지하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와 팔도 번갈아 해주는데요. 이때 등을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복부와 등 근육의 자극이 느껴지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1분이면 할 수 있으니 틈날 때마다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자전거 하루에 3시간씩 타고 막 그리고 뭐 런닝을 하루에 1시간씩 하고 이래야지 좀 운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해서 운동이 되면 할 수 있겠다.
규칙적인 운동은 고혈압 환자에게 중요한 생활요법 중 하나입니다. 귀하신 몸 네 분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드디어 14일의 도전이 끝났습니다. 고혈압 진단 후 텃밭까지 가꾸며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노력했던 소연님. 하지만 유독 짜게 먹는 식습관 때문에 혈압이 통 잡히지 않았었죠. 14일의 노력은 소연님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저희가 24시간 혈압 검사 한 거를 체크를 해봤는데 저번에 진료 보시기 전에 그때는 낮에 평균 혈압이 151에 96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하신 거는 낮에 평균 혈압이 130에 85. 엄청 좋아졌습니다.
14일 만에 수축기 혈압이 20 이상 낮아졌습니다. 와, 이 정도면 정상 혈압인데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저번에 175였어요.
네.
제가 160 이상이면 일반적인 사람한테서도 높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 체크한 거는 129. 엄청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환자분은 전반적으로 다 좋아졌습니다.
체중은 2kg 남짓 빠졌을 뿐인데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대폭 감소했습니다.
우선 혈압은 현재라면은 약 안 드셔도 되고 이 정도 관리를 하시면 그냥 수치상으로는 너무 많이 좋아져서 지금처럼 생활 습관을 유지를 하시면 약을 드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조금만 드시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시면 약을 안 먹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조절을 해보고 한 달 뒤에 다시 보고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체중을 줄인 부부의 변화는 어떨까요?
저번에 오셨을 때 활동혈압 검사 했을 때 140에 94였어요. 140에 94. 평균, 낮 시간 평균 혈압이. 지금 혈압은 136에 89. 조금 좋아졌습니다.
비슷하네요. 예, 예.
그래도 조금 좋아졌어요.
예.
저번에 중성지방이 471. 근데 이번에 중성지방은 219.
중성지방이 되게 좋아진 거죠. 이거는 식사 조절이랑 굉장히 관련이 큽니다.
재형님도 혈압이 다소 낮아졌고 특히 중성지방의 변화가 놀라웠습니다.
저번에 혈압은 좀 높은 편이었어요.
네. 네.
낮 시간 혈압이 139에 96, 평균 혈압이. 그런데 지금 2주 지나서 열심히 관리를 하시고 난 다음에 혈압은 130에 93. 그러니까 아직도 이완기 혈압은 좀 높아요. 그래서 고혈압이기는 하지만 수축기 혈압이 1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승희님은 7kg이나 감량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수축기 혈압의 변화가 컸습니다.
어쨌든 저는 체중이 7kg나 빠졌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수축기 혈압이 너무 잘 떨어져서 특히 환자분은 지금 체중 감량의 효과를 굉장히 크게 볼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관리하면서 체중 감량에 역시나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 약을 안 먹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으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이대로 꾸준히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뭐 충분히 두 분 다 젊으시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혈압 가족력이 있었지만 식생활의 균형을 찾지 못하던 병희님. 고혈압 전 단계의 당뇨병의 소견도 보였었죠.
안녕하세요. 자, 네. 잘 지내셨어요?
네네네.
<laughs> 오늘은 역시나 이제 병원에서 혈압은 높으신데 157에 92. 병원에서만 높이 재지는 거는 환자분이 긴장해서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고혈압은 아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예전 같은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계속 유지하시면 이제 고혈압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혈압 상태였던 거죠. 우선은 지금 혈압은 좋습니다.
병희님도 병원에서 측정한 혈압과 낮 시간 평균 혈압 모두 조금씩 낮아졌고요.
피검사에서 딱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면 전에 오셨을 때 그때 공복 혈당이 166, 오늘 공복 혈당 123. 그러니까 전반적인 몸의 대사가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때 제가 미세 알부민뇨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소변에서 당뇨 합병증이 벌써 보인다. 그때 미세 알부민뇨가 144였거든요. 지금 미세 알부민뇨가 6.9 정상이에요. 엄청 좋아진 거예요.
아, 그래요?
당뇨병의 중요한 지표인 공복혈당, 특히 미세 알부민뇨 수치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체중이랑 운동 관리 그리고 식습관을 이대로 유지하시는 거, 그것만 하셔도 현재로서는 큰 문제는 없겠어요.
네.
다만 그런 게 깨지면 환자분은 금방 다시 당뇨가 생기고 그거에 따라서 혈압이 남들보다 더 빠른 나이에 고혈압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를 지금처럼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고혈압은 워낙 유명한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하는데요. 고혈압 자체는 별다른 증상을 잘 일으키지가 않기 때문에 본인이 고혈압이라 하더라도 고혈압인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고혈압에 의한 여러 가지 장기 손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이 고혈압의 중요성 그리고 고혈압을 치료했었어야 되는 병이라는 것을 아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미 고혈압에 의한 합병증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장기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고혈압을 빨리 확인을 해서 철저하게 혈압 조절을 하는 것이 지금 100세 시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건강 관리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